몸에서 나타나는 아주 작은 변화 하나가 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초기 암은 통증이 거의 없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쉽게 지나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설명되지 않는 멍과 출혈입니다. 혈액암 백혈병 환자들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아주 작은 충격에도 멍이 크게 생기거나 코피 잇몸 출혈이 반복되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 NCI는 혈소판 감소로 인한 멍과 출혈은 혈액암 초기 신호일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식욕이 줄지 않았는데도 한 달에 5% 이상 체중이 빠진다면 췌장암, 위암, 폐암 등의 전형적 초기 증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자료에서도 원인 없는 체중 감소는 암 환자의 약 40%에서 처음 나타나는 신호라고 설명합니다. 세 번째는 지속되는 피로감입니다. 잠을 잘 자도 회복되지 않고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숨이 차다면 간암, 대장암, 혈액암에서 흔히 보고되는 증상입니다. 특히 50대 이후라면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말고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